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028 대입 개편 고등수학 관련해서 선행이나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질문이 많아서 어디까지 선행을 하고 어떤 로드맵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확인을 할 게 수학 교과 과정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봐야 되죠. 자, 그래서 먼저 일단 1학년 때, 고1 때는 공통 과목을 배우는데요. 이 공통 과목이 공통수학 1 그리고 공통수학 2를 배웁니다. 자, 공통수학 1은 우리 지금 현재 교육과정으로 하면 고등수학 상에 해당되고요. 공통수학 2는 고등수학 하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름만 바뀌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죠. 그러니까 예전에도 고1 때 배우는 그 수학을 공통수학이라고 부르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랑 똑같은 이름으로 다시 바뀌었다라는 거죠. 자, 일부 뭐 행렬이 들어가고 약간 뭐 단원이 빠지고 들어가고 그런 차이는 있는데 그런 것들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아이들이 다 적응을 합니다. 그 정도는. 예전에 그 교육 과정에서 문과에서 미적을 배우지 않다가 미적이 추가된 적이 있었어요. 자, 한 10년 전인가 15년 전인가 미적이 추가됐는데 그때도 잘 적응을 했습니다. 재수생들도 처음 배우는 미적을 1년 만에 다 적응했기 때문에 한두 단원 빠지고 들어가는 거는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자, 그리고 지금 고1 과정에서 기본수학 1, 2라는 과목도 추가가 됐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수학이 좀 어려운 아이들, 수학 어려운 아이들이나 특성화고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수학이 아닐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학생들은 기본수학 1, 2를 특별히 볼 이유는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일반 선택 과목이 있는데 이것까지는 거의 필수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고등학교에서 다 들어야 되는 과목인데 아마 고2하고 고3 때 들을 겁니다. 대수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지금으로 치면 수1이고요. 그 다음 미적1이라는 과정은 지금으로 치면 수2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확통은 뭐 지금 확통이랑 똑같은 거죠. 자, 이거는 학교에 따라서 고2하고 고3에 진행하는 학교도 있을 것이고 일부 학교는 고2 때 이 세 과정을 다 진행하는 학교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들어야 되는 과목이다. 일반 선택 과목까지는 무조건 아이들이 수업을 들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입 개편안 보면 여기까지가 이제 수능 범위에 해당이 되죠. 이 부분이 현재 수능 범위로 제한이 된 거고요. 그래서 이 범위 자체가 문이과 공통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수능 범위고, 그리고 심화수학이라 그래서 이 기하하고 지금 미적2에 해당하는 요 내용을 수능에서 볼 건지 말 건지를 지금 판단하고 있는 상태죠. 그 다음에 진로 선택 과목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고3 때 아이들이 선택해서 듣는 과목인데요. 기하, 미적2, 경제수학, 인공지능수학, 직무수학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뭐 문과 학생들 중에 일부는 경제수학을 듣는 학생들이 좀 있었고요. 이과 학생들은 기하나 미적2 뭐 둘 중에 한 과목을 이렇게 듣는 형태가 되는데, 이게 좀 변수가 있어요. 만약에 수능에서 심화수학을 보기로 한다면 심화수학의 범위가 미적2하고 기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과정을 다 볼 가능성이 있어요. 선택하지 않고요. 왜냐면 통합이니까. 바뀐 수능의 핵심이 통합이기 때문에 미적2와 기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게 아니라 두 개를 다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과 쪽으로 지원을 할 아이들은 이 두 개를 다 봐야 되는 거죠. 그럼 두 개를 다 보려면 학교에서도 당연히 내신에서 두 개를 다 듣게 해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진로 선택 과목인데 기하하고 미적2 둘 중에 하나만 학교에서 듣게 할지, 아니면 어차피 수능에서 만약에 본다면 두 개 다 의무로 듣게 할지 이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최소한 둘 중에 한 과목은 아마 들을 가능성이 높고요. 두 개 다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과 학생들은 수능에서 기하하고 미적2를 보지 않는다라고 해도 아마 둘 중에 한 과목 정도는 수업을 들어야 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왜냐면 지금도 듣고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만약에 수능을 본다면 두 개 과목 다 수업을 들어야겠죠. 그리고 이러한 수업을 들어서 이것이 내신으로 아이들이 성적이 산출이 돼야 이과 쪽 수시를 쓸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과 쪽으로 뭐 정시가 아니라 수시를 쓰려면 기본 내신으로 얘네들이 들어서 대학 측에 제출해야 될 성적 중에 이 진로 선택 과목 기하하고 미적2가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과라면 이 기하하고 미적2를 할 가능성이 높고요. 제 생각에는 미적2는 무조건 아마 할 것 같아요. 무조건 학교에서 내신 수업으로, 수능에서 안 보더라도 내신 수업으로 무조건 할 것 같고, 기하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정리를 하면 공통수학원은 무조건 수업을 듣는 과목이니까 선행을 한다면 이 부분을 해야 되고요. 공통수학2도 아이들이 공통으로 수업을 들으니까 무조건 선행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대수, 수1에 해당하는 거죠. 그 다음 미적원, 수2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 확통. 자, 여기까지는 어차피 문이과 공통이고 문이과 공통으로 내신도 보고 수능도 보는 게 어느 정도는 확정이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내신도 보고 수능도 보기 때문에 무조건 학습이 돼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기하고 미적2 중에서 아직 심화수학이 수능이 나올지 안 나올지 확정이 안 됐지만 미적2 같은 경우는 수시를 쓰려면 이과 학생들이 무조건 들어야 될 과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과를 갈 학생들은 미리 만약에 공부를 한다면 미적2까지는 공부를 해놔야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기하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학교 수업에서는 약간 정상적인 진도, 좀 느리게 나가는 일반고나 문과형 특목고, 외고나 국제고 뭐 이런 고등학교들이 있겠죠. 자, 이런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수업 진도를 이렇게 나갈 겁니다. 고1 때 1학기 때 공통수학 1, 2학기 때 공통수학 2, 그 다음 고2 1학기 때 대수, 2학기 때 미적 1, 그 다음 고3 1학기 때 확통, 이렇게 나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단 만약에 일반고라고 했을 때는 이과 학생들이 들어야 될 수업이 있죠. 그래서 이과 학생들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아마 미적2가 나갈 걸로 예상이 되고요. 기하는 뭐 나간다면 뭐 2학기 때 나가든지 아니면 1학기 때 같이 나가든지 아니면 뭐 선택 과목 형태로 해서 둘 중에 하나만 듣게 하든지 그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약간 공부를 잘하고 진도를 빠르게 나가는 일반고나 뭐 자사고 뭐 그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뭐 자공고 이런 데도 있죠. 뭐 진도 좀 빨리 나가는 학교들. 자, 이런 학교들 같은 경우는 고1 때 공통수학 1, 2를 나가고요. 1학기, 2학기 때 고2 때 이 세 과목을 나갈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서 대수하고 미적원을 나가면서 확통을 1년에 걸쳐서 이렇게 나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을 고2 때까지 끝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끝내면 어쨌든 문이과 공통으로 다 끝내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고3부터는 뭐 문과는 뭐 수능 대비를 해도 되고, 아니면 아까 했던 뭐 경제수학이라든지 그런 걸 들어도 되고, 뭐 기타 등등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이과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뭐 미적2는 무조건 아마 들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수능 범위에 따라서 기하도 의무적으로 들을 수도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디까지 선행을 해야 되느냐, 이걸 많이 물어봅니다. 기본적으로 선행은 심화까지 아이들이 깊이 있게 학습이 가능하면 무제한 하면 됩니다. 저는 보통 학생들을 선행시키도 어떻게 시키냐면 쉬운 개념서를 한 권 시키고요. 그 다음에 유형서를 시키진 않습니다. 선행할 때 쉬운 개념서를 끝내면 이제 바로 기본 정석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오답을 충분히 하면서 이렇게 시키는데, 아이들이 이제 보통 학습이 잘 된 학생들은 쉬운 개념서 한 다음에 기본 정석할 때 정답률이 거의 90% 가까이 됩니다.
연습 문제도 굉장히 수월하게 풀어요. 자, 이런 경우는 계속 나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아이들이 뭐 잘 따라왔다 그러면 그 다음 과정 또 선행 나가고, 선행 나가면서 이제 예전에 선행했던 거 복습하고 싶으면 그때 뭐 유형서를 하든지 아니면 뭐 실력 정석 같은 걸 하든지 이렇게 그냥 나가면 돼요. 그래서 저는 보통 판단할 때 학생들을 쉬운 개념서 같은 경우는 무난하게 하냐 라는 판단이랑, 기본 정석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거의 90% 이상 정답률이 나오면서 되게 수월하게 하더라. 그리고 정석 연습 문제도 잘 풀더라. 연습 문제는 한 80% 이상 정답률이 나오더라. 이러면서 무난하게 오답하고 잘 따라오더라. 그러면 진도를 계속 뺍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도까지 하면 빼는 과정에서 이제 선행했던 거 다시 복습을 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뭐 충분히 잘 소화가 됐다 그러면 그냥 나가면 돼요. 당연히. 뭐 멈출 필요는 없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어떤 기준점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바뀐 교육과정 기준으로 1등급이 이제 10%잖아요. 그래서 이 10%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디 정도까지 하면 무난하냐? 그러면 저는 고등학교 2학년 진도인 미적 1까지를 추천을 합니다. 아까 보면 이제 공통수학, 공통수학 1, 공통수학 2가 있었죠. 고1 때 배우는 게. 그 다음에 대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미적 1이 있었습니다. 자, 이게 고2 때 배우는 건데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튼튼하게 학습하는 거 두세 권씩, 두 권, 뭐 세 권 이렇게 오답까지 해서 꼼꼼히 학습하는 거. 자, 요 정도 학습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약간 그 바뀐 교육과정이라 교재가 헷갈리면 이렇게 보면 돼요. 지금으로 치면 고등수학 상, 그 다음에 고등수학 하, 그 다음에 수1, 수2. 자, 여기까지 두세 권 정도를 오답까지 충분히 꼼꼼하게 하면 그 고등학교 올라가서 1등급 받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다. 이 정도까지 하면 충분하고 여유 있다 라고 추천을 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런지를 실제 학생들 진도를 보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면 고등수학 로드맵 해가지고 자, 고2 과정까지 선행을 하면 왜 여유가 있어서 1등급 받기 편한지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과부터 볼게요. 자, 지금 이게 문과 학생들을 기준으로 한 건데요. 자, 이 자료는 제가 그 영상 설명란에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곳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브런치 스토리에도 좀 올릴 거고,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도 좀 올릴 거니까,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링크를 걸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설명란을 좀 참조를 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로드맵은 제가 좀 약간 러프하게 짠 겁니다. 러프하게. 학생별로 다 수준이 다르고 막 그래서 경우의 수가 많은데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냥 하십시오 라고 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정리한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중3 부분에서 아이가 문과면 겨울방학 때 수투 개념서를 들어간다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중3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예비고1이죠. 예비고1 과정에서 얘가 수투 개념만 들어간다면, 그리고 수투 개념을 하면서 겨울방학 때 수학상을 심화 복습을 해야 됩니다. 뭐 유형서로 하든 아니면 뭐 실력 정석을 하든 블랙라벨로 하든 수학상을 심화 복습을 하면 얘가 고등학교 1학년을 올라가잖아요. 그럼 1학기 때 학교 활동 열심히 하면서 수학상 내신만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자, 여름방학 때 미리 선행한 수학하만 복습합니다. 다른 거 건드리지 말고 수학하만 한 권에서 두 권 정도 복습을 합니다. 여름방학 짧으니까요. 그 다음에 2학기 때는 수학하 내신만 올인합니다. 아주 여유 있죠? 자, 그 다음 겨울방학이 되면 2학년 1학기 때 수원을 내신으로 보기 때문에 수원 복습, 예전에 했던 거 수원 복습을 다시 합니다. 자, 그리고 이때 겨울방학 두 달 기니까 확통선행을 이때 하면 됩니다. 확통선행을 이때요. 자, 여름방학 때는 수투 복습을 하고요. 그 다음 2학기 때 또 수투 내신을 하면 되죠. 자, 고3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는 확통했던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수능 대비 들어가면 됩니다. 3학년 1학기 때 확통 내신하고요. 계속 수능 대비하면 굉장히 여유 있는 포맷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 1등급 받기가 굉장히 수월하겠죠. 그래서 한 고2 과정까지, 그러니까 여기 교육과정에 있는 수학상, 수학하는 제가 헷갈릴까봐 지금 교육과정에서 우리가 배우는 걸 기준으로 했어요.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수학상, 하, 고등학교 2학년 때 배우는 수원, 수투, 그리고 보통 고3 때 배우는 확통, 미적. 자, 지금 교육과정으로 좀 했습니다. 어차피 바뀐 교육과정의 책이 현재 안 나왔거든요. 시중에 거의 안 나와서 여러분들이 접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현재 안 바뀐 지금 교육과정 교재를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수투 개념이 문과형 학생들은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이 부분, 중학교 때는 언제 어떻게 선행이 되면 되는지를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는 다 일일이 설명하면 너무 기니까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영상 설명란에 자료를 보시면 됩니다. 핵심은 중학교 1학년 1학기 3월이죠. 그때 중학교 2학년 1학기 개념이 들어가면 됩니다. 요게 들어가면서 중학교 1학년 1학기 뭐 심화를 하든 뭘 하든 복습을 진행을 하면 돼요. 1학년 1학기를. 자, 이렇게 들어가는 포맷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중1 기준으로 중학교 2학년 1학기 개념, 그러니까 1년 선행이 되면 되는 거죠. 1년 선행. 자, 1년 선행만 초등학교 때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크게 무리가 없다. 물론 아이들이 학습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무리하게 초딩 때 선행하느라고 학습 능력을 못 기르면 안 되고요. 기본적인 학습 능력, 독해력, 문해력, 그러니까 교재를 보고 자기가 어느 정도는 개념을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 텍스트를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되고, 그 다음에 심화 교재를 풀어가면서 어려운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는 초딩 때 1년 정도 선행만 하면서 길러놔야 됩니다.
이 정도는 좀 길러놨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정도 속도로 무난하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이과 같은 경우는 좀 더 빠르긴 빨아야 되는데 이과는 어떻게 되면 되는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과도 똑같이 제가 한번 짜봤습니다. 중학교 1학년 기준으로 딱 1년 선행만 돼서 중학교 1학년 1학기 3월달에 2학년 1학기 개념을 들어가고 1학년 1학기 심화나 뭐 복습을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얘가 이제 중3 올라가는 겨울방학 때 수투 개념하고 수학상 심화를 하는 거죠. 근데 이 학생이 이과를 갈 거니까 이때 개념도 하지만 응용까지 좀 해줘야 됩니다. 응용까지. 그러니까 두 권 정도는 좀 진행하게 빡세게 해줘야 돼요. 이과 갈 학생이니까. 아니면 좀 더 속도를 이쪽으로 당겨서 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과 갈 학생들은 여기 개념하고 응용까지는 좀 같이 해줘라. 한 권 더 수학에 올인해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수학상 심화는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은 똑같아요. 여기 내신 대비하고 복습하고 또 내신 대비하고, 그 다음 겨울방학 때 또 많이 해야 됩니다. 이과 갈 학생이니까 겨울방학 때 2학년 1학기 수원 복습하면서 확통하고 미적 두 권 정도 선행할 만 하거든요, 아이들이. 자, 그래서 확통하고 미적분 선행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보통 이과에서 좀 빡센 데는 수원 내신 들어가고 요때 수투 내신 들어가면서 확통을 1년에 걸쳐서 나가는 학교가 있는데, 확통을 요때 이제 공부를 했잖아요. 얘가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따라갈 만 하고요. 그 다음에 요때는 또 수투 복습하고 수투 내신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 겨울방학 때는 미적분 했던 거 복습하고, 그 다음 수능 대비 들어가면 되고, 자, 이때 만약에 기하도 의무적으로 들어야 된다. 내신을 이과를 가고 수시를 쓰고, 혹은 수능에서 심화수학이 나오는 게 확정이 돼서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 이 기하까지도 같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겨울방학 때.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보통 미적분만 선택하면 되니까 미적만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 되고 기하는 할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고3 때는 미적 내신 하면 되고요. 이거는 미지수죠. 기하 내신까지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는 좀 나중에 교육과정 그런 부분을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수능 대비하고 수능 대비하면 무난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로드맵이 완성이 되죠. 오늘은 좀 학부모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질문하시는 2028 교육과정 개편에 맞춰서 선행을 어디까지 해야 되고 로드맵은 어떻게 짜야 됩니까? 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자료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거기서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